누가복음 1장 46절로 55절까지 말씀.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이 말씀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교회 안에도 울려 퍼지게 되기를 예수 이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엘리사벳과 마리아는 영적인 교제를 하기 시작합니다. 영적인 교제를 할 때, 신령한 교제를 할 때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과 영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람이 교제할 때는 치료로 나타나요. 주로 마음을 회복시킨다든지 또는 영혼을 회복시킨다든지 질병을 치료한다든지 어둠에 잡힌 사람을 쫓아낸다든지. 그래서 성령 사역은 어떤 거냐? 성령 충만한 사람이 내가 받은 성령을 그 사람에게 흘려보내주는 것이 영적 교제입니다. 그럴 때 질병의 치유, 다양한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요. 그리고 길을 찾지 못한 사람에게 하나님 예언의 말씀을 전해줄 수도 있고 찬송이 떠오르는 찬송을 같이 할 수도 있고, 어쨌든 그때 성령 안에서 종교적인 의식을 이렇게 함께 진행해 나갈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영혼에 전달되어지는 은혜가 있습니다. 주일 예배나 예배를 진행할 때 목사에게 부담이 뭐냐면 설교를 원고를 쓰는 부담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 영혼의 무게에 드립니다. 예배당에 앉아있는 그 영혼들이 그냥 설교 들으러 왔다, 찬양하고 하나님 예배하러 왔다 하지만은 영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많이 계시거든요. 또 아무런 관심이 없는 분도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감동을 전달해 줘야 되고, 그래서 예배하면서 그 영혼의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것, 그 영혼의 무게를 감당해내는 것이 더 큰 부담감이지요. 그래서 제일 예배 중에 제일 큰 부담감이 있는 예배 시간은 주일 낮 예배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목사는 주일 낮 예배에 겪지만은 학교 선생님들이 크리스찬이면 크리스찬 선생님들이 애들을 가르친 데서 영적인 부담감이 있어요. 그 아이들을 그냥 교과 과목을 가르치지만은 과목을 가르치면서 함께 성령 안에서 교통해 나가는 거거든요. 교통해 나갈 때 변화도 일어나고 회복도 일어나고 과목을 가르치는 그것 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그런 겁니다. 직장인은요, 직장인 가운데서 직장 생활 가운데서 성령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해 나갈 때 세상과 전혀 다른 열매들이 그렇게 맺어지는 겁니다. 성령 안의 교통함이 우리 교회 안에 풍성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 안에 성령 안의 교통함이 풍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잘 안 느껴져도 찬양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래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성령 안의 영적 교통으로 넘어갑니다. 포항에서 목회할 때 거기 요양원의 예배 인도를 한 5년을 이렇게 했어요. 치매 노인들 대상으로 해서 예배를 쭉 인도해 나가는데 1년, 2년 하고 나니까 말귀도 못 알아먹는 어르신들하고 계속 이거 하고 있는 게 너무 거하기도 하고 나도 목회도 좀 더 바빠지기도 하고 매주마다 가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가도 재미도 없고 <laughs> 교감이 안 일어나니까 재미도 없고 그래서 이거 시간 좀 많은 목사들한테 부탁을 하고 난 좀 뺐으면 좋겠다 싶어서 개척교회 하는 친구들 몇 명한테 이거 좀 할래? 그러니까 아무도 안 한다는 겁니다. 치매 노인들 복음 전해봐야 본교회 안 온다 이거죠. 돈이 되는 것도 아니고. 씁쓸했습니다. 맡아줄 사람이 없으니 계속하자. 근데 계속 해나가는데 4년차 넘어가니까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한 주에 한 번씩 가서 예배 인도하는데 그 4년차쯤 되니까 그 공간 전체에 임재가 이렇게 쌓이는 겁니다. 그냥 텔레비에다가 연결해서 찬양하고 그 다음에 유행가 부르고 그냥 교감하고 그냥 웃고 뭐 그렇게 오는 거였는데 성경구절 한 구절 읽고 그렇게 오는 거였는데 그걸 4년을 했더니 임재가 쌓이는 거예요. 성령 안에 교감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교회에 온 건 아니에요. 뭐 올 수 없는 분들이죠. 병상에서 그냥 요양원에서 세례를 많이 주었습니다. 세례를 많이 주고 그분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사역들을 했었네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이 여기 충만해야 합니다.
예배당에 충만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신 성도들에게 성령 안에서 교통함이 일어나야 돼요. 이게 목회자와 성도 사이에 성령 안에 교통함이 일어날 때 이 모임, 이 교통함 안에 성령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전달되고 복음을 복음되게 하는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마리아와 엘리사벳의 교통은 성령 충만한 두 사람이 만난 거거든요. 성령 충만한 두 사람이 만났더니 하나님을 찬양하고 서로 예언하고 축복하고 하는 그런 것으로 이 모임이 이렇게 하늘을 향한 모임으로 발전되며 서로를 충만하게 합니다. 서로를 채워주는 것 같은데 계속 위로부터 공급되어지는 은혜 속에서 계속 서로에게 격려가 되고 위로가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이에요. 그래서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들끼리의 교통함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럴 때 혼자 하나님과 교통할 때 받은 은혜 그만큼이나 교통할 때 공동체 안에 주어지는 놀라운 충만함과 회복의 역사가 함께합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와 축복이 우리 교회 안에 또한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서로의 충만함이 임할 때 엘리사벳이 예언하고 이제 마리아가 답가로 찬송을 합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다. 마리아도 이 레위 가문에서 몰락한 가문, 그래서 이름 없는 갈릴리 목수라고 하지만 갈릴리 지방은 나무가 별로 없어요. 주로 돌 다듬는 석공입니다. 매일 망치질하며 석공, 돌 다듬는 석공, 또 때로는 목수가 되기도 하고 노가다판에 사람에게 이제 시집을 가기로 했는데 그런 가정, 그런 인생에게 하나님이 비천함을 돌보셨다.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의 나를 마다하리라. 복이 있다 하리라. 할렐루야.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풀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마리아 논쟁이 있습니다. 데오토코스. 데오토코스란 말은 토코스는 엄마란 뜻이고 데오스는 하나님이란 뜻이에요. 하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하나님의 어머니냐, 마리아가 인간을 낳은 예수, 인간 예수의 어머니냐, 이 논쟁이 캐톨릭과 우리 개신교 사이에 첨예한 갈등 중에 하나입니다.
만세의 날을 복이 있다 해도 그 마리아가 신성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할렐루야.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우리 전 세계의 그 샤머니즘 종교를 보면 신을 의인화합니다. 의인화해서 남신과 여신이 있어요. 여신들은 주로 다산이나 그런 어머니의 따뜻함 같은 그런 것을 신성에 투여하고요. 남신은 강한 것, 이런 것들을 투여해 나갑니다. 그래서 불교의 뭐 이렇게 아미타불 이런 것들은 뭐 이렇게 여신상, 그리고 샤머니즘의 여신상들을 보면은 이렇게 가슴이 많아요. 다산을 말하는 겁니다. 다산, 축복 이런 거 말하고, 남신은 뭐 강한 힘, 공의 이런 것들을 상징해서 남신상과 여신상으로 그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개신교, 기독교 계통 안에서도 그런 남신상은 성부 하나님 계시니까 여신상에 대응하는 뭔가를 이렇게 이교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세워야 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게 데오토코스, 마리아를 내세운 겁니다. 캐톨릭에서. 이해는 돼요? 이해는 되지만은 그것은 우상숭배가 되어버려요. 마리아의 신상에다가 빌고, 하나님의 어머니, 기독교 신앙 안에서 위대한 여자 성도들의 삶의 모델들을 이렇게 내세워서 그것으로 이분들을 본받아야지 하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숭배하는 것은 곤란한 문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선지자들 중에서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하면 모세입니다. 모세만한 사람이 그 뒤에도 없고 그 후에도 없어요. 그 전에도 없고. 근데 하나님은 그 모세를 시체까지 다 데려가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성천했죠. 모세의 시신이 없으니까 사람들은 모세의 무덤도 만들 수 없고 모세를 숭배하지 못했습니다. 남은 거 하나 있습니다. 모세가 짱대에 매달은 놋뱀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거 우상 숭배했습니다. <laughs> 히스기야 왕 때 그거 갈아가지고요, 예, 시체들의 골짜기에 던져버렸습니다. 먼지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도 우상이 될 수 없는 겁니다. 마리아는 만세의 복이 있는 여성이 맞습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그분이 우상은 아니에요. 마리아는 요셉과 마리아 둘 사이에 예수님만 낳고 마리아 무험설, 마리아 순결성 이런 거 주장합니다.
아니요. 마리아와 요셉은 결혼을 했고요. 예수님 낳고 난 뒤에 동생들을 낳았습니다. 야고보 초대교회 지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여러 형제들을 낳았습니다. 줄줄이 알사탕 같은 동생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평생 수절한 그런 여성은 아니에요. 그래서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가지고 그 속에서 자기 행복을 살아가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신앙 안에서 그리스도를 몸으로 영접한 위대한 신앙의 모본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우리 몸 안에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그분이 우리 안에 마치 이런 것 같습니다. 아기를 가지고 10달을 이렇게 임신한 시간을 보내고 나면 출산을 하듯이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출산 나타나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인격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타나지는 모습들, 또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는 그런 모습으로 말한다면 마리아는 최고의 신앙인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모델, 마리아의 모델을 우리가 닮아가고 우리가 따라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고백합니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능히 행하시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리로다. 보세요. 하나님은 능하신 분이신데 큰 일을 행하셨어요. 그 이름이 거룩하시다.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 능하신 이는 거룩한 자에게 그 능하심을 베풀어 주십니다. 두 번째는 그분은 긍휼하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분은 거룩하신데 우린 죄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긍휼하심, 강하심과 능하심과 긍휼하심 앞에 두려워하는 자에게, 누구에게? 두려워하는 자에게. 이거 벌벌 떤다는 말이 아니에요. 따라합시다. 경외하는 자에게. 경외하는 자에게 그분의 능하심은, 전능하심은, 그분의 거룩하심은 긍휼함으로 뿜어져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시대나 어느 시대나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분은 늘 전능하시고 그분은 늘 거룩하십니다. 그분이 근데 긍휼함으로 나타날 때는 그분을 경외할 때예요. 그분을 경외할 때 어떤 민족도 어떤 세대도 하나님의 긍휼하심 안에서 새로운 역사와 새로운 은혜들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잘 되면 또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의 긍휼이 끝나버려요. 늘 겸손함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고 우리 교회이기를 소망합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많은 자들을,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고 비천한 자를 높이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주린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자는 뭘로? 빈손으로 손 들고 나가라. 빈손으로 내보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민족에 대한 고백이에요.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열조의 언약을 기억해서 지금 로마의 압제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를 보내셔서 새로운 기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고백을 마리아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다 성령 충만함. 엘리사벳과 함께 성령 충만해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가는 여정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언적 찬양으로 주께 올려드리는 고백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 은혜가 풍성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안에 교통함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성도가 성령 안에서 교통함을 믿습니다. 성도와 성도가 성령 안에서 깊은 교통함 가운데서 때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때로는 악한 영을 추방하고 영혼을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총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통로로 아름답게 사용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마리아의 찬가들을 보면서 우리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묵상합니다. 주님, 주의 뜻을 담아 주시고 이곳에 눈물로 기도했던 선진들의 기도와 간구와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은 그 중심들을 기억하사 오늘에 이르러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부흥을 주셔서 이 경주 땅과 울산과 영천과 이 주변 안에 아버지의 복음의 아름다운 통로로 복되게 쓰임받게 우리 하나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